폭우가 쏟아지는 5월의 묘지 낡은 노란 우비를 입은 11살 소녀가 비석 앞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왔어요. 준서, 준영, 준호. 세쌍둥이 다 잘 지키고 있어. 소녀 지우의 젖은 가방에서 새 아기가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한 장이 떨어졌습니다. 비석엔 강서윤이란 이름이 새겨져 있었죠. 근데 엄마 나 이제 정말 너무 무서워. 돈도 다 떨어졌어. 내일이면 집에서 쫓겨나 아기들. 분유 살 돈도 없어요. 그때 지우가 안고 온 작은 보따리에서 아기의 가쁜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으으 막내 준호였습니다. 파란 입술로 가쁜 숨을 몰아쉬는 아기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죠. 바로 그 순간 검은 우산을 쓴 노부부가 묘역으로 들어서며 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한솔그룹 강태준 회장 부부였습니다. 죽은 딸의 무덤 앞에서 엄마를 부르는 낯선 소녀. 그리고 지금 죽어가고 있는 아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놀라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동 사연을 매일 전해드립니다. 이 운명적 만남은 1년 전부터 시작됩니다. 1년 전 어느 평일 오후였습니다. 초등학교 복도에서 지우는 가방을 움켜쥔 채 벽에 기대 서 있었습니다. 같은 반 아이들이 코를 막으며 지나갔죠. 얘 옷냄새나 빨래도 안 하나 봐. 고아 주제에 학교는 왜 봐 더러워 죽겠네. 옆반 애들도 수군거렸습니다. 쟤 엄마도 없대, 아빠도 없대. 불쌍해 지우는 입술을 깨물며 참았습니다. 주먹을 꽉 쥐었지만 눈물은 흘리지 않았죠. 울면 지는 거니까요. 선생님도 모른 척했습니다. 가난한 아이에겐 관심조차 없었던 거죠. 방과 후 지우는 낡은 운동화를 질질 끌며 빈민촌으로 향했습니다. 비탈길을 오르고 또 올라 판잣집 골목에 도착했을 때 지우의 숨은 턱까지 차올랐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멈출 수 없었죠. 집에 새쌍둥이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끼익 문을 열자 새 아기의 울음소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으앙 으앙 엄마 엄마. 준서, 준영, 준호가 배고파서 울고 있었습니다. 지우는 가방을 던지고 달려가 아기들을 안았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누나가 늦었어. 학교에서 청소 당번이었어. 지우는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분유통이 거의 비어 있었죠. 조금만 아껴서 타야 해. 내일까지는 버텨야 하는데.
지우는 떨리는 손으로 분유를 물에 타서 세 개의 젖병에 나눠 담았습니다. 준서와 준영은 젖병을 받아먹기 시작했지만 막내 준호는 계속 울었습니다. 으앙 으앙 배고파. 더 줘 준호야. 이것밖에 없어. 조금만 참아. 내일 누나가 꼭 사올게. 지우는 준호를 안고 등을 토닥였습니다. 1시간 뒤 겨우 아기들이 잠들었습니다. 지우는 벽 한쪽에 있는 낡은 양철통을 열었습니다. 엄마가 남긴 비상금이었죠. 안에는 10,000원짜리 지폐 한 장만 남아 있었습니다. 내일 모레가 집세 내는 날인데 어떡하지? 돈이 없으면 쫓겨나는데. 지우는 양철통을 꼭 껴안고 조용히 흐느꼈습니다. 벽에는 여자가 아기들을 안고 웃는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얼굴은 흐릿했지만 따뜻한 미소만은 선명했죠. 엄마 보고 싶어. 어떡하면 좋아. 엄마 없이 어떻게 살아. 엄마 제발 돌아와줘. 지우의 작은 어깨가 떨렸습니다. 11살 소녀가 감당하기엔 세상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1년 뒤 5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제사날이었죠. 지우는 새벽부터 일어나 준비했습니다. 새쌍둥이는 너무 어려서 데려갈 수 없었습니다. 지우는 이웃집 할머니께 아기들을 맡기고 묘지로 향했습니다. 손에는 꽁꽁 싼 사진 한 장이 들려 있었죠. 버스를 세 번이나 갈아타고 1시간을 달렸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다시 언덕을 올라야 했죠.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우는 낡은 우비를 입고 가파른 언덕을 올랐습니다. 숨이 차올랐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묘역에 도착했을 때 비는 폭우로 변해 있었습니다. 지우는 강서윤이라고 새겨진 비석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나 왔어. 1년이 지났어. 벌써 1년이야. 약속 지키고 있어. 준서는 이제 엄마 소리 낼 수 있어. 발음도 정확해. 준영이는 혼자 걸어다녀. 벌써 10걸음도 걸어. 준호는 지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준호는 요즘 자꾸 아파. 열도 나고 밥도 잘 안 먹어. 병원 가고 싶은데 돈이 없어. 걱정돼. 정말 걱정돼. 그때였습니다. 저 아래서 검은 우산이 올라오는 게 보였습니다. 지우는 깜짝 놀라 몸을 움츠렸죠. 혹시 집주인이 찾아온 건 아닐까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다가온 건 나이 든 부부였습니다. 남자가 물었습니다. 넌 누구냐? 우리 딸 무덤에 왜 왔어? 지우는 당황했습니다. 우리 딸이라니. 엄마한테 부모님이 계셨어. 여자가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그 순간 여자의 스카프에서 향기가 났습니다. 라벤더였죠. 지우의 눈이 커졌습니다. 이 냄새 엄마가 그리워하던 그 냄새예요.
엄마가 할머니 비누 냄새 정말 좋다고 했어요. 라벤더 향이래요. 나혜숙의 손이 떨렸습니다. 어떻게 우리 딸을 알아? 지우의 가방에서 메모장이 떨어졌습니다. 강태준이 주워들었죠. 지우야, 준호 분유는 하루 3번 꼭 챙겨. 준서는 밤에 악몽 꾸면 등 토닥여줘. 준영이는 강태준의 손이 굳었습니다. 이건 우리 딸 필체야. 우리 서윤이가 쓴 거야. 지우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저 정말 무서워요. 돈도 없고 집도 빼앗길 것 같아요. 그런데 나혜숙이 비틀거렸습니다. 현기증이 온 거죠. 강태준이 황급히 아내를 붙잡았습니다. 여보, 정신 차려. 괜찮아. 지우는 겁에 질린 얼굴로 두 사람을 바라봤습니다. 그때 지우가 안고 온 보따리에서 신음이 들렸습니다. 준호였습니다. 파란 입술, 창백한 얼굴. 지우가 다급하게 보따리를 열었지만 준호는 이미 의식이 희미했습니다. 강태준이 소리쳤습니다. 당장 병원 가야 해. 차 대기시켜. 그날 밤 강태준은 지훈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비서실장이 주소를 알아냈죠. 달동네 가파른 계단을 오르며 강태준은 숨을 헐떡였습니다. 이런 곳에서 우리 딸이? 강태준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판잣집 문을 열자 좁은 단칸방이 나타났습니다. 비가 새는 천장, 곰팡이 핀 벽, 그리고 벽에 붙은 사진들이었습니다. 강태준은 사진을 하나하나 들여다봤습니다. 딸 서윤이 편한 옷을 입고 아기들을 안고 환하게 웃고 있었죠. 회사에서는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표정이었습니다. 준서 첫 웃음, 준영이 첫걸음, 준호 첫 동아리, 서윤이 직접 쓴 메모들이 벽에 빼곡했습니다. 그때 탁자 서랍에서 일기장이 눈에 띄었습니다. 강태준은 떨리는 손으로 펼쳤습니다. 오늘 준영이가 처음 엄마라고 불렀다. 세상을 다 가진 것 같다. 하버드는 포기한다. 이 아이들이 내 전부다. 아버지께 들키면 안 돼. 이 아이들을 빼앗기면 안 돼. 강태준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바로 그때 쿵쿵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야, 문 열어. 집세 받으러 왔어. 거친 목소리였습니다. 강태준이 문을 열자 덩치 큰 남자들이 서 있었습니다. 뒤에는 기름진 머리에 중년 남자가 있었죠. 고리대금업자 마동철이었습니다. 마동철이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오, 이게 누구야? 한솔그룹 회장님 아니신가? 여기 웬일이세요? 강태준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당장 손 떼. 내가 다 갚아줄 테니까. 마동철이 서류 뭉치를 꺼냈습니다. 차용증이었죠. 강서윤 차입금 7억 원. 강태준은 숨이 막혔습니다. 7억이라니. 마동철이 말을 이었습니다.
근데 회장님 따님이 이 돈 뭐에 썼는지 아세요? 아이들 분유값, 병원비. 그리고 가관인 게 뭔지 아세요? 여기저기 불쌍한 사람들 도와주는 데 썼더라고요. 심장병 아이 수술비, 화재 피해 가족 집세. 참 착하긴 했어요. 마동철의 비웃음에 강태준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당장 꺼져. 내일 돈 들고 찾아갈 테니. 마동철과 부하들이 나갔습니다. 혼자 남은 강태준은 벽에 기대 섰습니다. 서윤아, 미안하다. 내가 너를 얼마나 모르고 살았니. 다음 날 아침 검은 리무진이 병원 앞에 섰습니다. 지우와 새쌍둥이가 퇴원하는 날이었죠. 강태준이 직접 차 문을 열었습니다. 가자. 이제 우리 집으로. 지우는 망설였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괜찮아요? 우리 짐이 될 텐데. 강태준이 지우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무슨 소리냐? 너희가 우리 가족이야. 차는 성북동 언덕을 올라 거대한 저택 앞에 멈췄습니다. 지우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큰 집은 처음 봤거든요. 현관문이 열리자 가사 도우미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나혜숙이 새쌍둥이를 안으며 밝게 웃었습니다. 어서 와, 이제 여기가 너희 집이야. 저택 안은 따뜻했습니다. 바닥 난방이 켜져 있었고 공기청정기가 돌아가고 있었죠. 지우는 신발을 벗으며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엄마는 왜 이런 곳을 떠났을까? 나혜숙이 2층으로 안내했습니다. 여기가 서윤이 방이야. 이제부터 내가 쓰렴. 방문이 열리자 깨끗하고 넓은 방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차가웠죠. 아무 온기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지우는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엄마가 살던 곳 같지 않아요. 나혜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 말이 맞아. 우리가 서윤이를 너무 차갑게 대했거든. 그날 저녁 거실에서 나혜숙이 새쌍둥이에게 분유를 먹였습니다. 준서와 준영이는 방긋 웃으며 받아먹었습니다. 나혜숙은 1년 만에 처음으로 웃었죠. 강태준도 옆에서 준호를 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밤이 되자 지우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너무 넓은 방이 무서웠던 거죠. 지우는 새쌍둥이 방으로 가서 아기 침대 옆 바닥에 이불을 깔았습니다. 셋 다 안고 자려고 했지만 침대가 따로 있어서 안 됐죠. 지우는 준호 침대 옆에서 손을 꼭 잡고 잤습니다.
새벽 강태준이 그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복도를 지나가다 아기 방에 불이 켜진 걸 본 거죠. 문을 살짝 열어보니 지우가 바닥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강태준은 담요를 가져와 지우에게 덮어줬습니다. 미안하다. 아직 무섭지. 천천히 익숙해지렴. 강태준은 조용히 문을 닫았습니다. 가족이 되는 건 시간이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며칠 뒤 밤 강태준은 서윤의 방 서랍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깊숙이 숨겨진 공책 하나를 발견했죠. 표지에 적혀 있었습니다. 절대 읽지 마세요. 아버지. 강태준은 망설였지만 펼쳤습니다. 10년 전 일기였습니다. 오늘 대학 동기 지연이와 우진이 부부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내 아이가 남았다. 지우, 준서, 준영, 준호 아이들이 뿔뿔이 흩어질 위기다. 내가 데려와야겠다고 결심했다. 아버지는 절대 허락 안 하실 거야. 그래서 비밀로 해야 한다. 강태준의 손이 떨렸습니다. 계속 읽었습니다. 오늘 지우에게 수학을 가르쳤다. 이 아이는 천재다. 조금만 가르치면 금방 이해한다. 좋은 교육을 받으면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아버지, 제발 이 아이들을 지켜주세요. 만약 제가 못 돌아가면. 준호가 처음 걸었다. 세상을 다 가진 것 같다. 하버드 MBA가 뭐가 중요해. 지우의 웃음이 더 소중해. 나는 재벌가 후계자가 아니라 이 아이들의 엄마로 살고 싶다. 강태준은 눈물을 닦으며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아버지, 미안해요. 회사 돈은 손대지 않았어요. 사채를 썼어요. 아이들 병원비, 생활비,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어요. 제가 가진 걸 나눴을 뿐이에요. 후회는 없어요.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 일기를 읽고 계신다면 제가 못 돌아간 거겠죠. 부탁드려요. 지우와 새쌍둥이를 지켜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제가 평생 지키려 했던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아버지 사랑해요. 표현 못해서 미안해요. 강태준은 일기장을 가슴에 안고 엎드려 울었습니다. 서윤아, 내가 미안하다. 내가 너를 옥죄었구나. 내 감시와 통제가 너를 숨게 만들었어. 나혜숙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당신 왜 그래요? 강태준은 일기장을 아내에게 건넸습니다. 두 노부부는 밤새 딸의 일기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딸은 떠났지만 딸이 남긴 사랑은 여전히 이곳에 살아있다는 것을. 2주일 후 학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회장님, 지우 학생 일로 연락드렸습니다. 강태준은 긴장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선생님이 밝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축하드려요. 지우가 전교 1등을 했습니다. 게다가 전국 수학 경시대회 대상도 받았어요. 강태준은 놀라서 전화기를 놓칠 뻔했습니다. 정말입니까? 네, 정말 놀라운 아이예요. 시상식 날 강태준 부부는 학교를 찾았습니다. 단상에 오른 지우는 낡은 교복을 입고 있었지만 눈빛만은 당당했습니다. 트로피와 금메달을 받는 지우를 보며 강태준은 가슴이 벅찼습니다. 시상식 후 강태준이 물었습니다. 지우야, 어떻게 이렇게 잘했어? 지우가 수줍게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매일 밤 가르쳐줬어요. 엄마는 수학 천재였어요. 엄마 말이 수학은 세상을 구하는 도구래요. 저도 엄마처럼 훌륭한 사람 되고 싶어요. 그날 저녁 지우의 가방을 정리하다 공책들을 발견했습니다. 서윤이 직접 만든 수학 문제집이었죠. 지우는 천재야, 할아버지 할머니께 꼭 잘 보여 좋은 교육받게 해달라고 부탁해. 그리고 경영학 기초 개념도 적혀 있었습니다. 강태준은 공책을 펼쳐보며 감탄했습니다. 우리 딸이 이 아이에게 꿈을 심어준 거야. 강태준은 지우를 불렀습니다. 지우야, 할아버지가 최고의 교육시켜줄게. 내가 원하는 거 다 배울 수 있어. 지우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말요, 할아버지? 그럼 저 엄마처럼 회사 경영 배워도 돼요? 물론이지. 우리 지우 꿈이 뭔데 저요? 나중에 크면 한솔그룹 이사 되고 싶어요. 엄마가 못 이룬 꿈 제가 이룰 거예요. 강태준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래, 할아버지가 도와줄게. 지우가 처음으로 강태준 품에 안겼습니다. 고마워요, 할아버지. 이제 할아버지가 무섭지 않아요. 엄마가 할아버지를 사랑했다는 거 이제 알겠어요. 강태준은 지우를 꼭 껴안았습니다. 나혜숙도 다가와 둘을 감싸 안았습니다. 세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가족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석 달 후 어느 주말 다섯 가족은 서윤의 묘소를 찾았습니다. 지우가 비석 앞에 섰습니다. 엄마, 우리 다 행복해요. 준서, 준영, 준호가 묘역 잔디밭에서 뛰어놀았습니다. 강태준과 나혜숙은 벤치에 앉아 바라봤죠. 그런데 갑자기 준호가 코를 만졌습니다. 누나, 코에서 물 나와. 지우가 달려갔습니다. 준호야, 괜찮아. 손수건으로 닦으려는데 피였습니다. 빨간 피가 주르륵 흘러내렸죠. 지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할아버지, 피가 안 멈춰요. 강태준이 달려왔습니다. 준호를 안아들자 아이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입술도 파래지고 있었죠. 당장 병원 가자. 병원 응급실에 도착했습니다. 의사가 급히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2시간 뒤 진료실에서 의사가 말했습니다. 준호군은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입니다. 나혜숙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백혈병이요. 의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상당히 진행됐습니다. 골수 이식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강태준이 소매를 걷었습니다. 내 거 써요. 당장 수술해요. 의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조직 적합성이 맞아야 합니다. 가족이라도 확률이 낮습니다. 다음 날 모두 검사를 받았습니다. 지우, 준서, 준영, 강태준, 나혜숙 모두였죠. 이틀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모두 불일치입니다. 강태준이 책상을 쳤습니다. 말도 안 돼. 5명인데 한 명도 안 맞아요. 의사가 설명했습니다. 확률이 원래 낮습니다. 공여자를 찾아야 합니다. 그날부터 준호는 항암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고 얼굴이 야위었죠. 지우는 매일 밤 준호 곁에서 울었습니다. 엄마, 준호 좀 살려주세요. 제발요. 일주일 후 준호가 쇼크로 쓰러졌습니다. 심장이 멈출 뻔했죠. 간신히 살렸지만 의사가 말했습니다. 며칠 못 버팁니다. 빨리 기증자를 찾지 않으면. 강태준은 결심했습니다. 비서실장, 기자회견 잡아 전국민한테 호소할 거야. 회장님, 주가가 떨어집니다. 주가 경영권 내 손자가 죽어가는데. 그게 문제야. 강태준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 전 재산 다 줄 테니 내 손자만 살려달라고 빌 거야. 다음 날 기자회견장 강태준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저는 실패한 할아버지입니다. 제발 제 손자를 살려주십시오. 강태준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재벌 회장이 머리를 조아린 거죠. 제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겠습니다. 제발 검사 한 번만 받아주십시오. 다음 날 병원 로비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휠체어 탄 청년이 말했습니다. 서윤님이 제 수술비 대주셨어요. 중년 남성이 거들었습니다. 우리 가족 집세 내주셨어요. 보육원 아이들도 왔습니다. 서윤이 살린 수백 명이 은혜를 갚으러 온 거죠. 사흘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100% 일치 기증자가 나타났습니다. 25살 청년이었죠.
의사가 말했습니다. 3년 전 백혈병 완치자입니다. 수술비를 강서윤 씨가 댔습니다. 서윤이 살린 생명이 준호를 살리러 온 겁니다. 8시간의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복도에서 다섯 가족이 기도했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의사가 웃으며 나왔습니다. 아주 잘 됐습니다. 나혜숙이 주저앉으며 울었습니다. 강태준은 하늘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서윤아, 고맙다. 내가 준호를 살렸어. 10년이 흘렀습니다. 한솔그룹 강당에서 행사가 열렸습니다. 서윤 사랑 나눔재단 수여식이었죠. 21살 지우가 단상에 올랐습니다. 이사장 취임식이었습니다. 엄마가 남긴 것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이어가겠습니다. 객석에서 강태준과 나혜숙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고등학생 된 준서, 준영, 준호가 박수쳤죠. 행사 후 다섯 가족은 서윤 묘소를 찾았습니다. 지우가 편지를 꺼냈습니다. 서윤이 남긴 편지였죠. 지우야, 이 편지를 읽는다면 내가 못 돌아간 거겠지. 미안해. 후회는 없어. 너희는 내 최고의 선택이었어. 할아버지, 할머니께 잘 보여. 사랑해. 우리 딸 지우는 편지를 읽으며 울었습니다. 강태준이 비석에 손을 얹었습니다. 서윤아, 내가 심은 씨앗이 이렇게 자랐다. 햇살이 묘역을 비췄습니다. 다섯 가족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죠. 사랑으로 지은 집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